그 다음에 지금 이제 우리 포르자 리그 좀 우려되는 게 벽 타고 도는 거. 벽 타고 도는 거 야비 때문에 아마 벽 타고 도는 사람이 우승할 수도 있어요, 이번 경기. 하지만은 제가 일부러 룰 수정하지 않고 그대로 처음 룰로 갔는데, 이 벽 타고 도는 거를 정말 모든 레이서들이 그 자존심을 포기하고 벽 타고 돌 거냐, 아니면은 자존심을 지키고 라인을 타고 돌 거냐. 이게 자존심을 판 자와 영혼을 판 자와 영혼을 팔지 않은 자의 대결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똘띵 선수는 로터스 고른 거 보니까 영혼 판 것 같고요. 일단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준비하시고, 자, 시작! 아, 빌베디 선수가 지금 1위로 달리고 있고 2위로 달리고 있는 똘띵. 아, 지금 너무 지금 데카를 너무 거시기한 걸 가져오지 않았나 싶은데 아직까지는 벽타기 없고요. 여기서가 중요하죠. 여기서 직선 코스에서, 아, 직선 코스에서 지금 여기서 그렇죠. 벽을 탈 것인가 안 탈 것인가, 자존심 싸움, 레이서로서의 자존심 포기합니다. 벽 탑니다. <laughs> 아, 그래도 똘띵은 벽 타다 부대져서 행운 토네이도. 아, 병진인가요? 아, 여기서 똘띵 테마송. 아, 똘띵은 노래를 보냈는데 파일이 에러로 깨져가지고 노래조차 안 나오네요. 2메가는 맞는데, 이거 봐, 1.62메가인데 지금 0초로. 아, 똘띵 <laughs> 선수 탈락! 천양 선수는 뭐 차를 준비한 차량이 있을지 스바루. 이거 순정이죠? 순정 차량이고, 천양 선수는 그냥 임프레자죠? 네, 스바루 임프레자. 아, 천양 선수 맵 골라주세요. 네. 아니, 아니야. 야, 야, 왜 시작해? 야, 멈춰, 야, 멈춰! 왜 시작해, 야? 왜 시작해? 야, 왜 지 맘대로 시작해? 닛산이? 나와. 나와, 닛산아. 나와, 둘 다, 야. 나와, 둘 다. 뭐 하는 거야? 아니요, 지 맘대로 시작해. 야, 닛산아. 정신 났어? 아니, 무슨, 야, 원숭이들, 침팬지들 데리고, 야, 토너먼트 하는 것도 아니고, 야, 사람인데. 사람들 데리고 토너먼트 하는 건데 침팬지처럼 행동하면 안 되지, 야. 그대로, 아, 여기선 벽을 안 타네요. 여기는 물이죠, 그렇죠? 네. 아, 근데 많이 따라왔거든요, 지금. 많이 따라왔는데.
많이 따라왔거든요. 자, 조마문 선수 이거는 그냥 벽 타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 벽 탑니까? 벽 탑니까? 벽 탑니까? 감속 안 하죠? 벽 타죠? 벽 타죠? <laughs> 조마문 선수. 아, 이거 뭐야, 막 이거 조쿠미인가요 이거? 후지와라 조쿠미. 도랑을 타는 게 아니라 벽을 타고 있어요. 후지와라 조쿠미. 자존심 포기했어요. 차체가 언제까지 버텨줄 수 있을지 지금. 아, 점점 따라잡히고 있어요. 차체가 100% 손상. 후지와라 조쿠미. <laughs>
킬러조와 이시원의 대결이야. 찢어버려. 봐주지 마. 찢어버려. 찢어버려.
후지와라 조쿠미. 아, 근데 차가 지금 무너지고, 차가 지금 버티질 못해요, 성능이. 조쿠미 벽 탑니다. 조쿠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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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쿠미. 아, 개 털렸습니다. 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일단은 시작부터 굉장히 치열한데요. 이거는 요 화산 폭발 맵은
First blood, double kill, triple kill.
아이고! 아, 왜 무슨 시작부터 무슨 난리가, 이거는 네, 초반에 천천히 스타트를 끊어도 역전이 충분히 가능한 맵이다. 무리해서 초반 경쟁에 끼어들 필요가 없다라는 지금 얘기를 하려던 참이었는데, 아, 자가용샷! 사고가 나고 말았네요, 결국에. 자, 닌자 기린 선수입니다. 자, 이 선수는 특이하게 SUV 차량을 갖고 경기에 참가했는데, 이거는 뭐 암살자인가요? 뭐죠? 하지만 본인 차에는 흠집이 없고요. 아, 데칼도 약간은 네, 토라도라라고 써있는데 뭘 의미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뭐 거의 정신이 없고요. 잘 만들었어. 진짜 너무 재밌는데. 진짜 프레임도 좋고. 나 농담 아니고 진짜로. 진짜 다운받아도 돈 안 아까울 정도예요, 진짜로. 아, 진짜 조작하는 순간 재밌어. 재밌는 게임들은 좀 믿어. 숙제 아니야, 쓰레기들아. 이 새끼는 진짜 무조건 숙제래. 재미없어. 야, 진짜 차로 갈까? 차?
이거 아니면은 이걸로 가자. 이거.
운동이죠.
얘는 왜 자꾸 똥꼬 찌르는 거야? 갈 길 가지. 좋았어. 좋아. 이래야 재밌지.
뭐야, 뭐라 그러는 거야? 똥꼬 찔렸어.
똥꼬 찔렸어요.
이래야 재밌지가 뭐예요?
<laughs>
아니 뭐야, 소리만 듣는데 뭔 상황이야? 아, 똥꼬 찔리니까 이래야 재밌대.
아이, 아니에요.
어떡해.
<laughs> 아니에요, 보건님.
뭐야, 속상했어.